반갑습니다. 오늘은 칠 화 네 번째 시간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에게 무슨 일을 시킬 때요, 일 처리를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그 사람은 일 시킨 사람의 의중, 그러니까 마음과 의도까지 파악하는 사람이에요. 지시받는 그 일의 목적을 잘 이해하는 사람이 그 일을 잘 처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만약에 일을 시킨 사람의 의중을 모른 채 그 시킨 일에만 집중하다 보면 본래의 목적을 왜곡해서 다른 방향으로 일을 처리할 수도 있게 돼요. 그래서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야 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게 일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죠. 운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운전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눈 앞에만 시야를 두고 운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꾸 벌벌벌벌 떨면서 거북목으로 앞에만 보고 운전해요. 그러나 운전 잘하는 사람들은요, 딱 시야를 멀리 이렇게 두고 릴렉스하게 안정적으로 운전을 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대하는 태도가 마치 이랬다는 거예요. 그들은 율법 조항 하나하나에 주목하여 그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데는 온 마음을 집중했지만 정작 그 율법이 가리키는 참 목적과 의미는 왜곡해 버렸습니다. 마치 이들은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만 보는 것처럼 멀리 시야를 두지 않고 운전할 때 요 앞에만 보는 것처럼 율법 조항 그 자체에만 묶여있던 자들이었어요. 그러기에 오늘은 이런 율법 조항에만 묶여서 율법의 참 의미를 모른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통해 참 율법이 무엇이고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말씀으로 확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하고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엄중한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 장면입니다. 화 있을 것이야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이렇게 그들의 잘못이 뭐였습니까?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는 거예요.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가 무엇일까요? 박하는요, 박하사탕 아시죠? 그거예요. 유대인들은요, 자신의 집이나 회당 바닥에 이 박하 식물을 뿌려서 향기를 나게 했던 향료재로 쓰였답니다. 또 회향과 근채는 뭐냐면 미나리과에 속하는 식물로 주로 양념이나 향료, 약재로 쓰인 식물이었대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요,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십일조로 드린 이와 같은 식물들은요, 사실 율법에는 나오지 않는 것들이었어요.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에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라고 돼 있어요. 즉 식물로 드리는 십일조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으로 율법에 규정하고 있는데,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이런 것들은 물론이고 율법에 명시되어 있지 않는 아주 작고 세밀한 부분까지, 그러니까 향신료나 양념까지 엄격하여 십분의 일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예물로 드린 거예요. 사실 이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는 게 왜 나쁜 거겠어요, 여러분? 다만 예수님이 그들을 지금 책망하시는 건 그들의 이런 종교적 열심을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소한 것에는 이렇게 열심을 내지만 정작 중요한 율법의 본질은 모르고 있는 그들의 이런 영적 무지와 또 남들에게 보이는 데만 치중하는 그들의 외식적인 신앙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장면이에요. 이것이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무엇을 가리킬까요? 먼저 정의, 의는 무엇입니까? 할 때 여러분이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정의, 의는 인간 기준의 의와는 다르다는 것을 기억해요. 인간의 의는 무엇입니까? 인간이 만든 도덕과 윤리로 선악의 기준을 나눠요. 하지만 하나님의 의는 공의라고 하는데 이 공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선악의 기준이 판별됩니다. 즉 예수님을 영접한 자는 의로운 자가 되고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는 자는 불의한 자, 즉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것, 이것이 성경에 말하는 공의예요. 그러니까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기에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를 버린 자가 된 것입니다. 또한 긍휼은 뭐예요? 불쌍한 자들과 고통받는 자들에게 베푸는 친절과 호의죠. 이것이 바로 율법의 정신입니다. 긍휼이요. 그러나 강도 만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알 수 있듯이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의 율법을 지킨다는 미명 아래 고통받는 이웃을 외면했어요. 이것이 율법에 더 중한 바 긍휼을 버렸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그들이 가진 믿음은 뭐였습니까? 율법을 지켜 행하여 하나님께 복을 받는 그런 믿음이었는데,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에요. 그것이 율법에 더 중한 바 이들이 버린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이렇듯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참된 의이고요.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긍휼이며 예수님을 믿는 것이 참된 믿음으로 이것이 율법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오늘날에도 살펴봅시다. 많은 교인들이 정작 율법의 중요한 본질인 의와 긍휼과 믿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버린 채 율법적 조항들만 지킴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나 오늘 예배 드렸어요. 나 오늘 헌금도 했습니다. 봉사랑 전도도 했어요. 그러니까 나 신앙생활 지금 잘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율법적 행위로 신앙의 기준을 생각하는 교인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이런 율법적 행위가 아니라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인 의와 긍휼과 믿음이 있냐는 것이겠죠. 이런 예수님의 마음이 없이 지켜지고 행해지는 모든 신앙의 행위들은 결코 앙꼬 없는 찐빵입니다. 찐빵에는 앙꼬가 있어야 돼요. 신앙에는 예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율법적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스스로 점검해 보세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은 지금 이 예배를 형식적으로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감사함과 기뻐함으로, 긍휼함과 믿음으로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배에 참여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에요. 은혜 받지 못하는 신앙생활만큼 비참하고 어렵고 고단한 것도 없어요. 은혜 받지 못한 신앙생활이 왜 비참하냐면, 은혜 받지 못하면 심령이 척박하고 냉랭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또 겉으로는 안 그런 척 율법적 행위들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신앙의 율법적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는 일이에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는 것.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만 바라보면 되는구나. 율법의 행위는 중요한 게 아니면 율법 안 지켜도 되는구나. 헌금 안 내도 되는구나. 지금 강도사님이 율법적 행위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했을 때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고 말씀하세요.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즉 율법도 지키고 그 율법의 본질인 예수님의 마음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의 우선순위는 있어요. 율법적 행위가 먼저가 아니라 본질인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께 주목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본질을 알면 율법은 그 본질 안에서 자연스럽게 열매 맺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먼저 신앙의 본질인 예수님께 주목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 주목한다는 건 뭘까요? 간단하죠. 예수님을 늘 마음에 모시고 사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께 주목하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그 예수님의 영인 성령께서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속에 알려주세요. 그분의 마음은 긍휼입니다. 또한 용서하는 마음이죠. 그리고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 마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비로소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율법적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모든 율법의 강령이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셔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것이 회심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먼저는 회심의 체험이 일어난 후에 우리가 참된 성도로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기독교의 문제가 뭐냐면 이런 회심 체험 없이 먼저 교인들로 하여금 참된 신앙의 모습들, 즉 행위들, 그 열매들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다 외식하는 신앙인으로 양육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경건한 척은 해야 되는데 그게 속에서부터 성령으로 말미암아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다가 이제 예배당 밖에 나가면 본래 모습으로 변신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한국교회가 이 지경이 된 거예요, 여러분. 지금 강도사님의 말씀을 너무 거칠게 하는 게 아니라 실상은 이 말보다 더 거칠고 비참합니다. 그러기에 설교자는 먼저 교인들에게 율법적 행위들을 고취시킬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회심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그 사람의 내면을 계속 비춰줘서 그 내면의 어둠과 더러움을 드러내줘야 하는 거예요. 그게 설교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이제부터는 이 마음을 품으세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본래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율법을 지키기에 앞서 여러분 먼저 날마다 이 예수님과 그가 지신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묵상하세요.
그 십자가가 무슨 의미인지, 그 십자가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날마다 묵상하십시오. 그렇게 여러분이 예수님께 주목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마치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에서 자연스럽게 열매가 저절로 풍성하게 맺히듯 여러분 삶 가운데 아름다운 행위 열매들이, 그 율법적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혀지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생활이에요. 그러니까 은혜가 먼저고 그 다음에 회심이 일어나며 그 회심 이후에 율법적 삶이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누가 예배 드리지 말래도, 또 헌금 내지 말래도, 전도하지 말래도, 봉사하지 말래도 스스로 좋아서 감사함으로 기쁘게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순서를 자꾸 거꾸로 가르치니까 외식하는 교인들이 많아져서 교회에 문제만 생기는 겁니다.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런 자였어요. 그들은 여전히 율법을 가리키는 예수 그리스도께 주목하지 않고 율법 조항에만 얽매여서 그것만으로 자신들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만족하며 스스로 위안받고 살았던 자들이었잖아요. 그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라고 말해요. 여기서 말하는 하루살이는 팔레스타인 지방에 살고 있는 모기를 가르쳐요. 이런 곤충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먹어서는 안 되는 부정한 음식으로 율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먹지 말라는 거예요. 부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포도주를 담글 때 거기 번식해 있거나 붙어있는 하루살이와 같은 이 모기들을 다 채로 걸렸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그런 부정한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마찬가지로 낙타도 율법에서는 부정한 동물로 규정해요. 먹어서는 안 되는 동물이에요. 낙타도. 레위기 십일 장 사 절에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이래요. 먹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살이도 먹지 말아야 되고 낙타도 먹지 말아야 되는 유대인들의 음식인데 이들은 지금 하루살이는 걸러내지만 낙타는 먹는다는 거예요. 낙타는 삼킨다는 거예요. 즉 이 말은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지킨다며 율법에도 명시되어 있지 않는 모기 같은 작은 것까지도 먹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정작 율법의 가장 큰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는 모르고 있었기에 이 모기는 거르면서 큰 낙타는 삼킨다는 표현을 쓴 겁니다.
오늘날 많은 교인들의 모습 또한 이렇겠죠. 보여지는 율법적 행위로 자신들의 신앙 좋음을 인정받으려 해요. 왜냐하면 가르치는 자가 아, 그것이 신앙 좋은 거야 라고 가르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전에 제가 사역자가 되기 전에 젊었을 때 제가 개인 사업을 하면서 돈을 좀 벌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십일조를 좀 많이 낸 적이 있어요. 근데 한 번은 저희 교회 장로님이 사람들 앞에서 저를 부르더니 교회 기둥이래요. 제가 엄청나게 이제 앞으로 복, 하나님이 복 줄 거라고, 복 받을 거라고 저는 입이 마르게 칭찬하시는 거였어요. 그 다음부터는 제가 한순간 그 교회 기둥이 되었습니다. 그 십일조를 몇 번 많이 냈더니 제가 신앙 좋은 사람으로 그 교회에서 인정받고 대우가 달라지더란 말이에요. 헌금 많이 낸 사람이 신앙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아니죠. 그런 율법적 행위로 신앙의 척도를 삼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 사람이 신앙이 좋다는 건 그 사람이 헌금을 얼마나 내고 교회 봉사를 얼마나 하고 이런 것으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이 얼마큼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었는가로 결정되어져야죠. 교회 안에서 정말 신앙 좋은 사람은요, 제가 볼 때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남을 세워주면서 또 허드렛 일, 막 화장실 청소하시는 우리 권사님들, 이런 분들이 정말 신앙 좋으신 분들이요. 제가 볼 때는, 제 기준에서는요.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에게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러니까 남을 높게 여기라는 거예요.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해서요. 곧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하신다고요. 그러니 성도는 이 마음을 품는 자예요. 이 마음을 품는 자들이 교회 안에 많아져야 교회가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주목하여 신앙생활해야 될 바는 무엇입니까? 율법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까? 여러분, 행위예요? 아니면 은혜입니까? 지금 제가 헌금하지 말고 전도하지 말고 봉사 안 해도 된다 이 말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의 순서가 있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그리스도의 은혜 없이 율법적 행위들로 나타나는 신앙은 결국 오늘 본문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처럼 교회를 망치고 모두 다 지옥 자식을 만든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신앙의 행위들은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한 열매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 율법 자체에 머물러 그것이 우리 신앙의 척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주목하여 먼저 우리 마음이 예수님과 동하여 회심하게 되면 그 다음 율법적 행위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결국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참 성도들은요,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더욱더 이 율법을 잘 지키며 율법적인 삶을 살아가게 돼요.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이 예배 드리는 것이 너무 좋고 찬양 드리는 것이 좋고 헌금 드리는 것이 좋고 성경 읽는 것이 좋고 말씀 듣는 것이 너무 좋은 일이 되기 때문이에요. 누가 강요해서 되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이 예수님과 동하기 때문에. 이런 은혜는 그 율법을 흉내내는 율법적 교인들에게는 결코 나타날 수 없는, 그들이 결코 알 수 없는 그런 유의 신령한 것들이에요. 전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하여 설교를 통하여 이렇게 자신을 계속 돌아보면서 예수님께 주목하여서 이런 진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율법에도 없는 세밀한 조항까지 지켜 행했지만 정작 율법에 더 중한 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화 있을 것이다 라고 질타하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율법에 더 중한 바는 뭐였습니까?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었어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 자신을 가르치는 것이었어요. 그러기에 우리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께 주목하고 그분의 마음을 품는 것에서 시작돼요. 신앙생활의 출발점은 거기서부터입니다. 그 다음에 율법적 행위들은 예수님 안에서 자연스럽게 열매 맺어지는 결과예요. 우리가 운전할 때 멀리 봐야 된다 그랬죠? 그래야 사고가 안 나듯이 우리가 예수님께 주목하여 신앙생활을 해야지 신앙에 사고가 안 납니다. 더 나아가서 성도는 눈앞에 이 현세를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그렇게 운전을 하면서 핸들링하면서 살아야지 하나님 나라까지 우리가 무사히 인생이 완성돼서 도착할 수 있는 거예요. 거기가 우리의 목적지인데요. 그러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계속해서 올바른 성경 말씀을 배우는 수밖에 없어요. 차에 기름을 넣듯이 말씀을 계속 우리 안에 넣어서 우리가 그 목적지까지 가는 겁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 그것을 알아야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을 더욱 묵상하고 오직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세요. 여러분, 잘 모르겠으면 성경의 모든 답은 거의 다 예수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우리 모두 이 예수님을 닮아 하나님 나라까지 온전하게 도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